아니에요. 아니야. 아니야. 페스티벌에 오면 뭐 바로 전에 하셨던 김필 씨도 그렇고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흥분시키며 이렇게 함께 뛰고 즐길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은 가수분들이 준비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 공연은 사실 스탠딩과는 어울리지 않거든요. <laughs> 뒤에 여기 조금 이렇게 계시고 뒷부분 뒤에 지금 많이 앉아 계시는데 제가 바란 건 저런 거였거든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서 계신 분들도 너무 고맙고 죄송하고, 제가 주로 부르는 음악들이 슬픈 노래들이 많아서 오늘은 페스티벌이고 날씨도 좋고 이러니까 더 슬픈 노래들로 뒤에 이제 제 뒤에 이제 스윗소로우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분들은 앉아있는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시고, 그래서 제 시간에 조금 이렇게 많이 쉬고 계시다가 뒤에 나오는 팀들이 있을 때 더 열광적으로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. 가을이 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공연 오기 전에 사실은 이제 집에 보통 누워 있거든요. 근데 강아지를 밤 늦으면 산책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낮에 한 바퀴 돌고 왔어요, 집 앞에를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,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되게 좋으시겠다. 근데 하필 내가 노래하면서 큰일 났다 이런 생각하면서 왔거든요. 뒤로 쭉 더 슬픈 노래들이 있는데 오랜만에 불러보는 노래가 있어서 이 곡을 제가 공연 때 잘 안 부르거든요. 이렇게 많이 알려진 노래도 아니고 그런데 네, 오늘은 이 노래를 좀 불러볼까 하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몇 곡 더 불러드리고 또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. 너에게 기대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왜 이렇게 힘들기만 했는지, 왜 그렇게 널 놓지 못했는지 참 바보 같아, 참 바보 같아. 너를 아직도 비워내지 못해. 기억이란 게 내겐 그렇더라. 힘들어하던 너의 모습보다 깊은 두 눈, 옅은 내 웃음도 내겐 더 선명한 걸. 가끔은 길고 긴 내 하루에 네가 있어줬으면, 곁에 있어준다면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내가 너무 많이 바라는 걸까? 너만 있다면 너 어디 있든지 내가 달려갈 텐데. 가끔은 길고 긴 내 하루에 네가 있어줬으면, 곁에 있어준다면 아직도 네가 생각날 때면 난 이렇게 아픈데 너는 어떠니? 나 사랑했다고 믿었던 내 철없던 시절의 기대도 아픈 사랑은 이제 끝내자. 우리 기억도 짧은 추억도 잊자. 가끔은 길고 긴 내 하루에 네가 있어줬으면 곁에 있어준다면 난 이렇게 아픈데 너 나처럼 힘들까봐 웃어.